우유 처음 먹어봐요. 우유. 처음 먹는 우유도 잘 먹어요. 우유? 세은이도 우유? 세은이는 싫어? 세은이는 싫어요. 입맛이 까다로운 공주예요. 세은이 잘 먹어요. 잘 먹는데 세은이? 세아가 다 먹겠다. 세아가 다 먹었대? 세아가 다 먹어도 돼, 우유? 세아 다 먹었어, 우유. 세은아, 세은 좀 먹어봐. 먹어봐. 맛있어. 맛있잖아. 우유? 이제 분유 안녕. 우유. 분유 안녕 해야 돼. 뭐죠? 세은이 몇 모금만 더 먹고. 세은이 좀 우유 싫어? 안 먹으면 너 다 먹어라. 아, 맛있다, 우유. 우유도 잘 먹고 다 컸어요. 우유. 우유 맛이 낯설어?
맘마.
아. 우유 한 번만 더 먹어봐. 앞으로 네가 먹어야 될 길이야. 앞으로 세은이가 먹어야 되는 우유. 하지 마, 누르지 마. 떨어졌어? 우유. 우유. 싫어? <laughs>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우유까지 다 먹었다. <gasps> 배 빵빵해. <gasps> 배 엄청 빵빵해. 배 빵빵해. 오늘 1kg 늘었겠는데?
마마.
마마.